서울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 열 마리에 천삼백 미터 승부입니다. 사 번 나올인디가 출발이 좋습니다. 박우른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나올인디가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칠 번 금악다이아 따라붙습니다. 사 번, 칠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팔 번 유레카와 삼 번 대륜시대, 이 번 트라움킹이 삼, 사 위권에 뭉쳐있는 가운데 육 번 손에 손잡고 일 번 원더풀 스피릿, 오 번 쌍옥루, 구 번 빈체로킹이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십 번 예지몽이 최하위권, 이제 삼 코너 진입합니다. 선두는 사 번 나올인디, 박우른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나올인디가 선두 유지하고 변함없이 바깥쪽 칠 번 금악다이아가 이 위로, 그 바깥쪽 팔 번 유레카가 자리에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트라움킹이 삼, 사 위권에 자리에 있습니다. 그 뒤를 일 번 원더풀 스피릿과 삼 번 대륜시대, 육 번 손에 손잡고 오 번 쌍옥루 순으로 추격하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나올인디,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칠 번 금악다이아, 사 번 칠 번 두 마리의 거리차 좁혀지고 바깥쪽에서는 팔 번 유레카가 가세하고 안쪽에서는 이 번 트라움킹과 일 번 원더풀 스피릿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금악다이아로 바뀌었습니다. 이혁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금악다이아가 사 번 나올인디를 따라잡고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칠 번 금악다이아 선두, 바깥쪽에서 팔 번 유레카가 이 위로 칠 번 팔 번 두 마리 앞섭니다. 선두는 칠 번 금악다이아입니다. 칠 번 금악다이아 가장 앞서 있고 팔 번 유레카와 이 번 트라움킹입니다. 선두는 칠 번 금악다이아였습니다. 칠